오늘은 어린 나귀를 타신 왕이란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은 지금까지 살면서 기대가 가장 컸던 순간이 언제인가요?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내가 정말 기대했던 순간이 언제인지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뭐 청년 시절이 될 수도 있고, 우리 학생들은 뭐 초등학교 시절이 될 수도 있고, 살면서 정말 이것만큼은 내가 굉장히 기대했었다라는 그런 순간이 한 번쯤 다 있으실 겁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도 제가 가장 기대가 컸던 순간이 언제였나 생각을 해봤는데 바로 딱 떠올랐어요. 언제였냐면 이천이 년 유월 달 기억나시나요? 이천이 년 유월에 여러분 어디 있었어요? 아직 태어나지 않았었나요? 아, 예, 죄송합니다. 이천이 년에 나는 태어났었다. 고삼 친구들이 몇, 몇 년생이에요? 이천사 년생? 아, 그러면은 이천이 년이 한 살. 아, 이천사 년이면은 아직 태어나지 않은 거죠? 아, 네, 죄송합니다. 어, 여러분이 아직 저랑 되게 비슷한 또래인 것 같은데 이렇게 또 얘기하니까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서 좀 씁쓸한데, 선생님들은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이 월드컵이 열린다고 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그 당시 아주 굉장히 설레이고 기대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때가 이제 제가 어, 스물한 살 요때였는데 어, 우리나라에서 월드컵이 열리니까 제 마음속에 너무너무 그것이 기대가 되어서, 야, 언제 내가 한평생 월드컵을 우리나라에서 볼 수 있겠을까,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왕 우리나라에서 월드컵이 열리는 거 내가 경기장에서 한번 경기를 한번 봐야겠다, 이런 소망이 생겼어요. 열심히 알바를 했습니다. 롯데리아에서 그때 알바를 했는데 시급이 얼마였냐면 한 시간에 이천 원이었습니다. <laughs> 상상이 되세요? 지금 시급 얼마예요? 예? 구천 얼마죠 지금. 최소 시급이 구천 얼마인데 불과 이십 년 전에 제가 대학생 때 알바했던 그 알바 시급이 이천 원이었어요. 한 육 개월 하면은 백 원 올라서 이천백 원. 그러니까 제가 한 달 동안 열심히 하루에 일곱 시간씩 아침 아홉 시에 롯데리아 가가지고 오후 네 시까지 하루에 일곱 시간씩 열심히 알바를 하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한 달 내내 해서 번 돈이 얼마였냐면 삼십오만 원 정도 됐습니다. <laughs> 여러분 상상도 안 가시죠? 하루에 얼마를 버냐면 만 사천 원 벌었어요. 일곱 시간 일해서. 지금 두 시간 일하면 벌 수 있는 돈을 그 당시에는 그렇게 벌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미리 그 표를 구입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중간에 이제 중고 사이, 그 거래 사이트에서 제가 어, 한국 대 포르투갈 마지막 세 번째 경기가 인천에 있는 이 문학경기장에서 열렸는데 그 티켓을 사기 위해서 알아봤더니 십팔만 원을 달라는 거예요. 그 당시에 십팔만 원이면 제 한 달 그 알바비의 반이 해당되는 돈이었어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이미 알바를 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 돈이 없어서, 근데 너무너무 그 경기가 보고 싶어서 아버지한테 며칠을 졸라서 제가 아버지 나중에 제가 이거 꼭 보답하겠습니다 그러면서 그 돈을 겨우 마련해서 제가 그 당시에 의정부에 살았었는데 두 시간의 지하철을 타고 그 티켓을 이제 거래하러 여기까지 와서 티켓을 사고 포르투갈 경기 어, 티켓을 제가 구입을 하고 월드컵을 경기장 안에서 봤습니다. 여러분, 월드컵 경기 경기장에서 보신 분 선생님들 중에서 있어요? 아, 별로 없으시네. 저 대단한 사람이에요. 월드컵을 경기장 안에서 봤다니까요. 그 포르투갈 경기가 세 번째 경기였는데 그때 우리가 한국이 포르투갈과 그 경기 결과에 따라서 최초로 십육 강을 가냐 마냐가 달려있는 너무나 중요한 경기였는데 제가 그때 응원해서 포르투갈이 일 대 영으로 이겼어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십육 강 오르고 사 강 오른 거 아세요? <laughs> 예, 아무튼 저에게는 그것이 아주 너무나 큰 기대였고 그 기대가 컸던 만큼 굉장히 만족한 그런 인생의 가장 소중한 추억으로 제가 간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까지 살면서 아, 내가 이것만큼은 좀 너무 기대가 된다라고 하는 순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기대를 가지고 있고 그 기대가 우리에게 신앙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우리가 함께 어, 종려주일을 맞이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오늘이 이제 종려주일이라고 해요. 종려주일. 어, 종려주일은 어떤 주일이냐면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데 그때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막 흔들면서 호산나 다윗의 예수여 막 이러면서 찬양하는 그것을 우리가 기념하는 주일이 바로 종려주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종려주일로 지키고 내일부터는 이제 고난주간이 시작되는 거예요. 고난주간을 쫙 보내다가 금요일 날이 이제 성금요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날이 되겠고, 어, 다음 주 주일은 부활절로 우리가 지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종려주일을 우리가 기념하면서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함께 나눴던 말씀에 예수님이 베다니라는 동네를 갔는데 거기에는 세 명의 남매가 살고 있다 그랬죠? 제일 큰 오빠가 누구였다 그랬죠? 나사로. 둘째는요? 마르다. 그 다음에 마리아. 그 집에 예수님이 잔치에 초대해서 갔는데 마리아가 자기의 인생의 전부였던 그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의 발에 부었다 그랬어요. 가룟 유다는 그걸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 나눠주지 못하는 거니냐, 왜 낭비하냐라고 했지만 예수님이 그 마리아의 행동에 아주 아주 크게 감동하셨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게 이제 토요일이었고 그 다음 날 예수님이 이제 어, 주일이었죠. 주일날 이제 어, 예루살렘 성을 향해서 예루살렘에 이제 입성을 하시게 되는 내용이 오늘의 본문의 내용입니다. 어, 여러분, 그날이 종려주일로 지키는 그 종려주일이 그날이 유월절이었어요. 이스라엘의 가장 큰 명절 유월절. 어, 저 옛날에 애굽에서 이제 출애굽했던 것을 기념하는 그런 절기를 지키는 이스라엘의 가장 큰 명절이 유월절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유월절에 어, 무엇을 하냐면 전국에 해외까지 흩어져 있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이는 날이 이 유월절입니다. 그래서 이 유월절을 지키게 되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열두 살이 넘으면 의무적으로 일 년에 한 번씩 그 유월절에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그런 절기를 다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이미 열두 살 이후로 그 예루살렘 성전을 해마다 예수님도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갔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제 예루살렘에 가시는 이 순간은 마지막, 예수님이 살아생전 마지막으로 가시는 예루살렘의 입성이 되는 것이죠. 예루살렘에 거기 예수님이 거기에 왜 가셨을까요? 여러분, 왜 가셨죠?
예수님이 죽으러 가시는 거예요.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위해서 그 종려 주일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사실 사람들은 막 환호를 했다고 하지만 예수님 입장에서는 굉장히 슬픈, 인간적으로 보면 굉장히 슬프고 마음이 어려운 그런 날이었던 것이죠. 예루살렘에 입성하는데 예수님이 딱 예루살렘 입성하시기 직전에 제자들 두 명을 딱 부르더니 이리 와라 부르더니 예수님이 황당한 명령을 하시는 거예요. 어떤 명령을 하시냐면 오늘 말씀 마가복음 십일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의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제자 둘을 이렇게 부르더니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 저 건넌 마을로 가면 거기에 나귀 새끼가 한 마리 묶여 있을 거야. 그것을 나에게로 끌고 오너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혹시 그거 왜 끌고 가냐고 물어보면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고 돌려보낸다고 얘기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 예수님의 말씀이니까 우리는 뭐 당연하게 그럴 수 있지라고 생각하지만 여러분, 그 당시에 제자들 입장에서는 이것이 굉장히 황당한 명령입니다. 자기가 알지도 못하는 어떤 집에 가서 그 주인이 키우는 그 나귀 새끼를 가져오라는 거예요. 사실은 가, 그냥 가져오면 그건 절도에 해당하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이 가져오라 그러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진짜로 건넌 마을로 딱 갔더니 거기에 나귀 새끼 한 마리가, 어린 나귀가 이렇게 묶여져 있는 게 보이는 거예요. 어 그래서 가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나귀 새끼를 이렇게 끈으로 묶여 있으니까 그걸 이렇게 막 풀고 있는데 진짜 예수님 말씀처럼 아니 여보시오, 뭐 하시는 겁니까? 그 주인이 나오더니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장면을 보면서 얼마나 황당하십니까?
제가 갑자기 여러분에게, 여러분 지금 잠깐 저기 밖에 나가서 그 신협 앞에 가면은 새 차가 하나 있는데 여러분 그거를 좀 가셔서 문을 열고 끌고 여기 교육관 앞까지 좀 가지고 오십시오. 그 왜 가지고 갑니까? 라고 물어보면은 주께서 쓰시겠다 하십니다. 이렇게 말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러분 지금 가실 수 있는 분 있으세요? 그 차 주인이 뭐라 그러겠어요? 얼마나 민망한 상황이 연출되겠습니까? 그런데 제자들이 진짜로 순종해서 그렇게 했더니 진짜로 그 주인이 나타나서 왜 그러십니까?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대로 어, 주가 쓰시겠다고 합니다 말씀을 드렸더니 어, 주인이 진짜 순순히 그 나귀를 이렇게 내어주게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 나귀가 예수님 앞으로 오게 돼요. 어린 나귀니까 말은 이렇게 안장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 거기 앉아서 타는데 어린 나귀니까 안장이 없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자신의 겉옷을 벗어서 그 나귀의 이렇게 위에다가 이렇게 벗어서 옷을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 위에 앉으신 다음에 드디어 그 유명한 예루살렘 입성, 예루살렘의 그 입성하시는 장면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 사람들이 굉장히 굉장히 열광했습니다. 자신의 겉옷을 벗어서 예수님이 막 가실 때 여기 가운데 이렇게 통로가 있지 않습니까? 그럼 사람들이 양쪽에서 자신의 겉옷을 벗어서 길에다 쫙 까는 거예요. 그리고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막 흔들면서 예수님께 막 함성을 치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그런 아주 감격스러운 장면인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종려주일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당시 사람이 얼마나 많았냐면 예전에 제가 말씀 중에 오병이어의 사건 말씀드릴 때 남자만 오천 명이 모였다 그랬죠. 그리고 어린아이와 또 여자들까지 하면 한 이만 명 정도 모였을 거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당시에 이만 명 정도 모이는 것이 흔치 않은 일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그거와 상상도 안 될 정도로 일 년에 한 번은 엄청나게 많이 사람들이 모이는 그 날이 이 유월절이었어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그 당시 그 예루살렘에 몇 명의 사람들이 모이냐면 이백만 명이 모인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만 명도 지금 많다고 하는데 여러분 이백만 명이 그 한 도시에 모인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이백만 명의 사람들 중에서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 가시는 그곳에서 막 호산나 다윗의 예수여 찬송하리로다 그러면서 함성을 막 지르는 것입니다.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굉장히 열렬한 환호성과 함성과 기쁨의 축제 같은 분위기가 조성이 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제가 이 장면을 한번 상상해 봤어요. 제가 이천이 년 월드컵 때 그 경기장에, 인천의 문학경기장, 아마 그 당시 육만 명이 더 찼을 것 같아요. 꽉 찬 그 장면을 보면서 야, 육만 명이 모여서 이렇게 함성을 지르는데도 와, 기분이요 굉장히 좋았어요. 막 하늘을 날아갈 것 같은 막 기분이 들고 막 굉장히 신나는데, 거기에서 우리나라가 막 골을 넣으니까 육만 명이 동시에 꽹과리를 치면서 와 함성을 지르는데, 경기가 끝나고 십육 강 진출했다고 막 밖에 나와서 사람들이 춤을 추면서 길거리에 막 돌아다니고 차 위에 올라가서 빵빵을 외치면서 길거리에 사람들이 막 가득히 축제를 즐기는데, 그, 그때도 그런 분위기가 되는데 그거보다 더 많은 이백만 명이 한 번에 그런 함성을 외치니 여러분 얼마나 그것이 어, 장관이겠습니까? 근데 그렇게 예수님께 환호성을 외쳤던 사람들이요, 단 사 일 만에 갑자기 돌변해서 백팔십 도 다른 모습으로 예수님을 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바뀌었냐면 마가복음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잘 보세요. 빌라도가, 네, 말씀 띄워주시겠어요? 잘 보시고 마가복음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그냥 제가 읽어드릴게요. 잘 들으세요. 빌라도가 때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유대인의 왕이라 하는 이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 예수님을 어떻게 하려는 거예요? 그들이 다시 소리 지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느냐 하니 더욱 소리 지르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아멘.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환호성을 치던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갑자기 예수님을, 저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막 이러면서 갑자기 돌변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어떻게 이렇게 사 일 만에 사람들이 변하게 된 것일까요?
여러분, 그 이유, 결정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환호성을 보내면서 그렇게 했던 이유가 있었어요. 뭐냐면 예수님을 향한 기대가 있었어요. 그때 거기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향한 엄청난 기대가 있었습니다. 뭐냐 하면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이라는 것을 확신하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보니까 수많은 병자들을 고치시고 기적을 행하시고 능력이 있으시거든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현실은 뭐냐면 로마의 식민지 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들은 그냥 자유가 없어요. 로마 사람들의 지배를 받고 있기 때문에 늘 이스라엘 사람들은 우리 민족은 언제쯤 해방이 되고 자유를 얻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왕으로 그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어떤 기대가 있었냐면, 야, 이제 이 예수님이란 분이 왕이 되셔서 우리나라를 통치하시고 그 다음에 저 로마 사람들을 다 무찔러서 우리가 자유를 얻게 될 거다, 이런 기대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런 기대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이 어, 예수님에게 그들이 실망한 거예요. 그들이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예수님이 너무나 무기력하게, 너무나 초라하게 로마 군사들에게 잡히는 모습을 보니까 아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실망한 거예요. 자기들은 예수님이 슈퍼맨처럼 우리를 구원할 줄 알았는데 그 모습을 보니까 너무 실망스러워서 오히려 그 실망이 점점 커져서 분노로 바뀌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이렇게 말하는 변, 변질된 그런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기대를 하고 있는데 그 기대가 무너지면 어떻게 되나요? 우리가 어떤 것을 막 기대를 하는데 그 기대가 무너지면 우리는 실망합니다. 그리고 그 실망이요, 원망으로 바뀔 때가 있어요. 제가 어, 초등학교 때 저희는 고모가 네 명이 있습니다. 첫째 고모, 둘째 고모, 셋째 고모, 넷째 고모. 넷째 고모까지 있는데 이 네 명의 고모 중에서 저는 셋째 고모를 되게 좋아했어요. 왜냐하면 셋째 고모가 용돈을 아주 넉넉하게 줬거든요. 셋째 고모가 시집을 가더니 서울에서 이제 살았는데 명절 때마다 이제 딱 오면 그 당시에 초등학생이었는데 제가 오만 원 딱 꺼내가지고 정훈아 이거 너 써! 딱 주는 거예요. 너무 큰 돈이잖아요. 지금도 오만 원이면 큰 돈인데 그 당시에 초등학생한테 오만 원이면 몇 달을 제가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셋째 고모가 명절 때마다 오만 원을 탁탁 주니까 늘 셋째 고모가 언제 올까 그 기다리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초등학교 한 육 학년쯤 됐을 때 그날이 되었어요. 셋째 고모가 오는 그 명절 설날. 저는 또 셋째 고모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어요. 제가 셋째 고모가 너무 좋아서 기다렸을까요? 돈 기다렸을까요? <laughs> 셋째 고모도 너무 좋지만 셋째 고모가 주는 그 오만 원이 너무 기다려져서 셋째 고모 기다리고 있는데 셋째 고모가 왔을까요? 안 왔을까요? 왔어요. 왔는데 다른, 다른 명절 때와 똑같이 같이 얘기도 하고 같이 시간을 보내다가 제가 잠깐 어디 친구네 집에 그 명절에 놀러 갔다 왔는데 셋째 고모가 갔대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 오만 원. 그래서 그런데 저는요 의심하지 않았어요. 우리 셋째 고모는 나에게 항상 이 일용할 양식인 오만 원을 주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엄마한테 당당히 가서 물어봤어요. 엄마, 내놓으세요. 그랬어요. 엄마, 셋째 고모가 준 그 오만 원 빨리 주세요. 그랬더니 엄마가 당황하시는 거예요. 야, 안 줬어. 그러는 거예요. 엄마, 그거 또 엄마가 그 가지려고 하지 마시고 빨리 주세요. 그랬더니 엄마가 진짜로 야, 정훈아, 나 진짜 안 받았어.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초등학교 육 학년이었던 제 마음속에 하늘이 진짜 무너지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드는데, 아니겠지. 아니면 아빠한테 드렸나? 아니 뭐 내 동생한테 줬나? 다 알아봤는데 안 줬대요. 그렇다고 고모한테 전화해서 따질 수도 없고, 제 어린 마음에 너무너무 실망스러운 거예요. 고모가 지금까지 용돈을 안 준 적이 한 번도 없는데, 근데 그때는 커서 이제 보니까 고모가 그때 좀 어려웠나 봐요. 그러니까 고모가 이제 용돈을 줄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저는 그게 너무 이해가 안 가고, 고모가 변했나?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지? 왜 오만 원을 주지 않지? 그러니까 막 실망하니까 막 고모가 원망스러운 거예요. 아니 고모가 어떻게 고모로서 나한테 이렇게 할 수가 있어? 그러면서 제가 굉장히 큰 실망을 했던 경험이 지금도 이렇게 어른이 되었는데도 그때가 너무 생생하게 기억나요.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무엇인가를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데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얼마나 실망하고, 실망하는 마음을 넘어서 원망하는 마음이 여러분 마음속에 들지 않습니까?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누구나 하나님을 향한 기대를 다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예배에 나올 때 어떤 기대 가지고 나왔어요?
물론 그냥 나온 우리 학생들과 선생님들도 있겠지만 어느 정도 믿음이 있으신 분은 아, 오늘도 예배를 통해 내가 하나님 만나야겠다, 나 은혜 받아야겠다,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오신 분도 있을 것입니다. 예배를 향한 기대감, 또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라고 하는 기대감이 누구나 다 있습니다. 아, 우리 가정에 하나님께서 물질의 축복을 좀 부어주시기를 원하는 그런 기대감, 또 나에게 건강이 좀 회복되기를 원하는 그런 기대감, 또 학생들은 아, 내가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을 좀 가고 싶다, 이렇게 소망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친구들은 하나님이 그 소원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는 기대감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 청년 선생님들은 내가 좋은 곳에 잘 취업됐으면 좋겠다, 좋은 배우자 만나서 결혼했으면 좋겠다, 이런 기대감, 기대감, 하나님을 향한 기대감, 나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는 그런 기대감을 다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한번 여러분의 마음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지금 가지고 있는 그 하나님을 향한 기대감이요, 진짜 누구를 위한 기대감인지 자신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대감인지 아니면 그 내면 깊숙한 곳에 나의 소원을 이루어 주셔서 내가 잘 되기를 원하는 내 마음의 욕심의 기대감인지 여러분 그것을 잘 분별하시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대학 입시를 앞두고 있는 친구들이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 서울, 인서울 할 수 있도록 서울에 있는 무슨 대학에 좀 가고 싶습니다. 도와주십시오. 기도를 하는데 그것이 정말 내가 그 대학에 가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기 위한 기대감인지 아니면 나 그냥 그 좋은 대학 가서 내가 잘 나가기를 원하는 그런 욕심의 기대감인지 자신을 한번 돌아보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을 향해 어떤 것을 기대하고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을 위한 것인지 내 욕심인지 돌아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종려주일에 예수님이 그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겉옷을 벗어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예수님에게 환호성을 보내고 찬송을 했던 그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기대감은요, 자신을 위한 기대감이었어요. 진짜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영광 올려드리고 감사하는 하나님을 향한 기대감이 아니라 자신을 위한 기대감이었어요. 예수님이 이렇게 우리의 왕이 되어주셔서 내 억울함, 내 고통, 나의 억압 이런 거를 풀어주기를 원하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동일하게 하나님을 향한 기대감이 아니라 나의 욕심을 향한 기대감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다면 여러분도 그 이천 년 전에 종려나무를 가지를 흔들며 그렇게 외치는 사람들과 별반 다르지 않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에 진정한 왕이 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속에 진정한 주인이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속에 진정한 주인이 지금 누구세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하나님보다 여러분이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그게 여러분의 마음속에 왕노릇하고 있다면 우리가 이 종려주일을 앞두고 그것을 좀 내려놓길 원합니다. 내일부터 우리가 고난주간이 시작되는데 여러분이 정말 좋아하는 거 있잖아요. 하나님, 저 이것만큼은 좀 건들지 말아주세요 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여러분, 그, 그걸 한번 생각해 보시고 고난주간 하루하루를 지내면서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내려놓고, 우리 학생들 또 게임 좋아하는 친구들 있죠. 하나님, 이 게임만큼은 좀 건들지 말아주세요. 이번 한 주간 좀 내려놓는 거예요. 내려놓고 내 마음속에 주인이시고 왕이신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가장 우선순위로 왕으로 있으실 수 있도록 여러분이 그렇게 기도하시면서 우리 한 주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고난주간도 우리 믿음으로 왕 되신 하나님을 높여드리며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이천 년 전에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라고 외쳤던 수많은 사람들이 단 사 일 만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렇게 변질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기대감이 아니라 자신을 향한 기대감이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기대감은 실망으로 바뀌었던 것을 우리가 봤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고난주간을 시작하면서 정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기대감으로 가득 채워질 수 있게 도와주시고, 나의 욕심의 모든 기대감은 다 내려놓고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한 주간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